26. 봄 이르러 계절이 화창해 꽃은 한결 한 폭의 어여쁜 빛을 땅에 펼쳐 새 또한 몇 마디 고운 목청을 굴려 선비여, 다행히 사람들 속에서 우뚝 뛰어나 게다가 따뜻하게 입고 배불리 먹으면서도 생각하지 않느냐. 좋은 말을 내고 좋은 일을 하기를 비록 100년을 살지라도 하루살이만도 못하리.
네. 자, 같이 읽어볼까요? 춘지에 시화라.
춘지에 시화라.
화상포 일단 호색에.
화상포 일단 호색에.
조차 전 기구 호음이라.
조차 전 기구 호음이라.
사군자야.
사군자야.
행렬의 두각이라.
행렬의 두각이라.
부우 온포에.
부우 온포에.
불삭해라.
불삭해라.
립 호원 행호사를.
립 호원 행호사를.
수시 제세 백년이라도.
수시 제세 백년이라도.
흡사 미생 일일이라.
흡사 미생 일일이라다.
이 그 비나리 같은 거 보면 그러죠. 시화연풍 뭐 이렇게 하잖아요. 지금 그게 시화예요. 여기 나오는 거. 춘지 봄이 딱 이르름에 시화 시 이때니까 계절이죠. 계절이 화창해져. 그러면 화는 상, 꽃은 오히려 어떠냐? 포는 우리가 포장도로 이런 거 있잖아요. 싹 펼친 거예요. 아, 이게 이렇게 장이라고 하는 건 감싸는 거거든요. 우리가 장식하다. 포장이라고 하는 건 다 그렇게 감싸서 펼쳐놓은 거예요. 그렇게 꽃도 오히려 펼쳐 어떤 일단의 호색을 어떤 그 한 흐름에 아주 좋은 빛깔을 막 노란 것은 노란 대로 빨간 것은 빨간 대로 그냥 봄이 되면 아주 기가 막히죠. 꽃이 사방에 피어난 그렇게 펼쳐. 그런가 하면 새는 또 어떠냐? 새도 또한 전이는 구를 전자인데 거기에다 입구자가 껴. 말하자면 그 옛날 그 판소리에 보면 옥쟁반에 은구슬이 굴러가듯 목소리 그런 그 전이에요 이게. 그냥 목청을 굴리는데 기구호음 몇 구절인가. 기구는 이걸 그 수구나 똑같아요. 수십 기십, 수백 기백, 수천 기천 하는 거예요. 몇 구절의 호음, 좋은 소리를 굴리네. 새들은 깨꼬리는 깨꼴 깨꼴, 이 뻐꾸기는 뻐꾹뻐꾹, <laughs> 이 말하자면 딱따구리는 딱딱딱딱, 이렇게 아름다운 그거를 해. 꽃은 꽃대로 멋진 빛깔, 새들은 새들대로 멋진 소리를 들려줘. 자, 그렇다면 우리 인간 세상에서 인간들은 어떠냐 하는 것을 지금 얘기해 주는 거예요. 사군자야. 이 선비로서 이 군자를 꿈꾸는 이게 이제 사군자인데, 말이 좋아서 사군자지 실제로 사군자 행세를 안 한다는 것을 지금 여기서 말하고 있는 거예요. 이 사군자라면, 선비라면 행렬의 두각이요. 다행히 자기와 같은 열, 같은 반열이요. 똑같이 공부를 했는데 어떤 사람은 다행히도 두각이요. 머리에 뿌리나 그 두각이죠. 우뚝 그 사람이 좀 그쪽에서 이렇게 두각을 보여요. 예, 우뚝 솟아나. 그렇게 하고 더욱이 뭐까지 만나냐면 온포. 몸은 따뜻해지고 배는 배불러. 그러니까 이제 살만해지는 거예요. 그런데도 이런 사군자들이 자기가 좋아지면 정말 무엇을 해야 되느냐. 근데 정말 해야 될 걸 안 하고 불삭해라. 생각을 안 해. 불삭. 생각을 하지 않는구나. 어떤 거를. 리포원. 좋은 말씀을 딱 세우고, 호행사. 좋은 일을 힘쓰는 것을, 행하는 것을. 자기가 그 구급공무원이면 구급공무원으로서 할 수 있는 일이 있고, 5급 공무원이면 5급 공무원으로서 할 수 있고, 3급 공무원이면 3급 공무원으로 할 수 있는 일이 많거든요. 근데 그런 걸 안 해. 책에 다 쓰여 있어. 좋은 말씀도 쓰여 있고, 좋은 일, 어떤 일 다 쓰여 있는데 좋은 말을 세우거나 좋은 행사를 세우기 하는 것을 불사 생각지를 않는구나. 녀석들이 그냥 저 따뜻하게 살고 저 배부르는 것만 생각하는 거예요.
지금 자, 이렇게 되면 수 비록 뭐뭐 한다 할지라도 제세 백년, 세상에서 100년간 재 있을지라도, 그러니까 백년수를 누린다 할지라도 흡사 거의 뭐뭐와 같다. 흡사라는 건 미생일일이요. 일일 미생, 하루도 못 사는. 이게 뭐예요? 미생일일은 하루살이요. 하루살이는 하루도 못 산다. 그래서 하루살이잖아요. 흡사 하루살이와 같은 거예요. 네가 그 장원급제를 하면 뭐 할 거예요? 그 요즘식으로 하면 네가 서울대를 나오면 뭐 할 거냐고. 그 하버드대를 나오면 뭐 할 거고. 지금 그거를 갖다가 아주 신랄하게 지금 이 채근담의 저자께서는 그걸 말씀하시는 거예요. 네가 제대로 된 사람이라면 좋은 말을 하려고 해야 되고 좋은 일을 행해야 된다. 지금 그 이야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자, 비나리도 한번 읽어보시죠.
여기는 우리 이진복 선생님이 비나리를 하실 수 있으니 한번 노래조를 한번 해보시죠.
아이, 그래도 그냥 아니 그게 아니요, 전문가는 전문가고 또 아마추어는 또 아마추어의 맛이 있죠.
그 멋이 있잖아요.
자, 해보소서.
글랑 그리도 하려니와 오늘 여기 오신 분들 1년 동안 액 없을 소냐. 1년 액을 풀고가 정 7월 2 8월 3 9월 4 10월 오동지 6설달이라 1년이면 12달, 반달은 15일, 한 달은 30일, 주야하고 24시 40대 때 드는 액은 달풀이로 풀고 가자. 정월에 드는 액은 2월 연등으로 막아내고 2월에 드는 액은 3월이라 삼진날 제비초라도 막아내고 오늘 여기 오신 분들 소원 성취 발원 이루어 비나리에서.
네, 참 날도 기가 막히네요. 오늘이 딱 올해의 마지막 날인데, 예, 이게 참 기가 막히게 잘 맞았어요. 자, 그 다음, 예, 우리 윤지숙 씨, 예, 읽어보시죠.
27, 예. 27. 명의를 탐하는 뿌리를 발라내지 못한 이는 비록 수레 천대를 가벼이 여기고 한 표주박의 물을 달게 여기더라도 모두 속세의 욕심에 빠져 객적은 기운을 놓아내지 못한 이는 비록 은택을 천하에 베풀고 만세를 이롭게 하더라도 끝내 쓸데없는 재주를 부려.
네, 자, 읽어볼까요? 명근 미발자는
명근 미발자는
명근 미발자는.
종경 종 경천승 감 일표라도
종, 경, 천승, 감, 일표라도.
총타 진정이요.
총타 진정이요.
객기 미용자는.
객기 미용자는.
수, 택, 사해, 리, 만세라도.
수택 사해리 만세라도.
수, 택, 사해, 리, 만세라도.
수택사해리 만세라도.
종의 인기라.
종의 인기라.
우리가 이 노자 그 44장에 나오죠. 명여 신운 숙친가. 이름이라고 하는 것, 명분이라고 하는 것과 당신의 몸 가운데서 숙, 어느 것이 더 너는 가까우냐? 대개 사람은 자기 몸이 가까워야 되는데 오히려 명예라든가 명분을 더 가까이 한다는 거예요. 그거를 이제 그 이야기하는데 지금 명예의 뿌리를 미발자, 아직 발라내지 못한 사람, 발은 이건 뽑을 발자거든요. 우리가 발초한다 하면 풀을 솎아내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명예의 뿌리를 우리 공부를 제대로 한 사람들은 명예에 대한 뿌리도 뽑아낼 수 있어야 돼요. 그런데 명예의 뿌리를 못 뽑아낸 경우라면 종, 비록 뭐뭐 한다 할지라도와 똑같아요. 그 아래 수나 같아요. 이 경우에 종이라고. 경천승, 술의 천대도 가볍게 여기고. 대단한 거 아닙니까? 사람들은 술에 한 대만 가져도 크라이슬러 눈이 번쩍, 포드 뭐만 눈이 번쩍 뭐 이러는데 그런 거 천대도 그냥 가볍게 여기고, 또 감일표, 한 표주박의 물을 달게 여겨. 이거 굉장한 분이죠. 종, 그렇다 할지라도, 이렇게 한다 할지라도 총 모두 다 어디에 빠져드냐. 진정. 이거 진은 먼지 진짜, 티끌 진짜거든요. 그래서 이거 진이라고 하는 건 속세를 말해요. 이 먼지 티끌로. 그래서 진정, 속세의 정에 끝내 빠지게 돼버려요. 왜? 자기 명예의 뿌리가 있기 때문에. 그러니까 술의 천대를 가벼이 여기고 한 표주박의 물을 달게 여긴다고 하는 건 굉장히 훌륭한 거거든요, 사실은. 그런데도 명예의 뿌리가 남아있게 되면 결국 그 사람은 나중에 보면 속세의 그 허물 속에 빠져들게 될 수 있어요.
마찬가지로 객기미용자. 우리의 기운은 철저하게 자기 자신이 주체가 돼야 돼요. 근데 보면 내가 이렇게 입으면 남이 어떻게 생각할까? 내가 이런 짓을 하면 그 남들은 또 어떻게 바라볼까? 늘 우리는 그런 거에 헤매게 되거든요. 그건 객기예요. 주기, 내가 내 자신이 주인된 기운, 그걸 가져요. 그런데 우리는 대개 보면 이런 객기를 갖다가 미용, 아직 소화해내지 못해요. 융이라는 건 우리가 녹인다는 거거든요. 그래서 나의 주인된 기운과 또 바깥의 기운이 서로 잘 어우러져야 되는데 그게 안 되고, 쉽게 말하면 객기 미용이라는 건 객기 쪽으로 쏠려 나간다는 걸 말해요. 이거는 이 주기가 약한 거죠. 객기 쪽으로 쏠려서 객기를 아직 이 소화해내지 못해서 객기에 쏠린 사람은 비록 택사의 리만세. 사회라는 건 천하거든요. 사회, 공간의 개념이에요. 아까 그 공간의 개념이 우라고 했죠? 네, 바로 그거나 똑같아요. 사회에 은혜를 주고 태극, 사회에 은혜를 베풀고 리만세, 이건 주와 같네요. 시간적 개념. 만세를 앞으로 뒤에 올 그 만세라고 하면 이건 대개 1세는 30년으로 잡는데 만세하면 이거 어떻게 되는 거예요? 엄청난 세월 아닙니까? 그렇게 이로움을 준다 할지라도 종의 인겨, 끝내 무엇이 되냐면 인기. 잉이라고 하는 것은 나물잉자거든요. 기는 기에, 재주. 그래서 이것은 우리가 잉여같이 자본론이라든가 이런 데서 이 경제학에서 잉여를 자꾸만 얘기하는데 사실은 그거는요, 우리 한자 문화권에서 잉이라고 쓰는 것은 굉장히 안 좋은 거예요. 본질의 것은 아니라는 거예요. 본질의 것을 벗어나서 이렇게 마련된 거. 그러니까 이 도경의 노자에도 그 24장이 그 말이 나와요.
기제도야의 왈. 도의 입장에서 바라봤을 때 이것은 음식 찌꺼기, 음식에 남은 것, 여식, 최행, 군더더기 행실이라고 하니 그 무록오지하니 어떤 존재들은 그걸 이런 걸 싫어해. 그렇기 때문에 고로 유도자 불초, 도에 힘쓰는 사람은 이런 데 머물지 않는다. 그렇게 얘기를 해요. 그리고 이제 열자에도 나오지만 둘이서 딱 내기를 해. 뱀을 빨리 그리는 사람이 이거 먹기 딱 해가지고 딱 내기를 하는데 한 친구가 딱 그렸는데 한 친구는 아직 안 끝났어. 어? 시간이 나는군. 그래서 뱀에다가 다리를 딱 그려. 뱀에게 다리라는 건 아무런 쓸모가 없는 거예요. 그게 지금 인기라고 하는 건 그런 말이에요. 이거는 말하자면 그 쓸데없는 잔재주에 불과하게 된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중요한 것은 우리가 이 내 몸 이에 내가 주체가 되지 않은 것들이거든요. 부나 기나 명예나 이런 것들을 우리는 제대로 자기에게서 뽑아내야 되고 또 철저하게 객기 같은 경우도 전부 주기로 그것을 전부 녹일 수 있어야 된다라고 하는 걸 얘기하고 있는 거예요. 자, 그 다음, 읽어보시죠. 네.
우스워라 명리 찾아 분주한 이들.
예, 한자는 제가 읽을게요.
네.
청산 단처에 량상간이,
푸른 산 반 곧 초가집 둘셋.
포롱 형해 일경사,
고개 끼고 돌아가는 비탈길.
서무 폐지 규 각각.
웅덩이 때늦은 비에 개구리는 개골개골.
예, 완대 제가 규를 읽었네요. 상풍고수 작사사,
맞바람 높은 나무에 까치는 까까.
경유량향 매광초,
잡초에 묻혀 그윽한 버드나무 거리.
인적심은 엄락화,
지는 꽃잎에 가려 찾는 이 없는 살인문.
진해 승효 료자적,
속세 밖 승지에서 애오라지 나 홀로 유유자적.
소타분주 멱분화.
우스워라 명리 찾아 분주한 이들. 김극기 촌가.
예, 그 김극기는 우리 그 조선조 초기에 저기죠. 이게 이 자연의 그런 현상 속에서 이렇게 그 홀로 딱 유유자적하면서 이 세상의 명리를 찾아서 대부분의 사람들이 그러니까 그걸 바라보니까 좀 우스워 보였죠. 그러나 이제 김극기도 이렇게 이런 자기가 벼슬자리 있을 때는 이런 생각을 했겠어요. 근데 이제 한가해지니까 이런 것을 하게 된 거죠. 자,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